여러분은 주로 컴퓨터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인터넷 검색, 소셜 네트워크, 문서 작업 등 다양한 작업들을 하실 텐데요. 컴퓨터로 언제 어디서나 공부를 재미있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부 및 시도교육청에서는 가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학습할 때 활용할 수 있는 4가지 학습 사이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사이트는 바로 에듀넷입니다.
에듀넷에서는 초등학교 전학년 그리고 중학교 1, 2학년을 위해 교육과정과 관련된 교과 주제별 학습 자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과 주제별 학습 자료를 클릭하시면 사회, 과학, 미술, 음악, 체육, 기술 가정 실과 과목 학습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물에 녹은 설탕은 다 어디로 간 걸까? 라는 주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귀여운 수돌이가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네요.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설명하고 있어 재밌는 학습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지털 교과서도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e학습터입니다. e학습터에서도 에듀넷과 마찬가지로 각자 교육과정에 맞는 학습 자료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자율적으로 학습을 할 수도 있고 학급 선생님께서 온라인으로 학급을 개설하셨다면 그곳에 참여하여 진도에 맞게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의 대상은 초등학교, 중학교 전학년입니다. 과목은 국어, 사회, 수학, 과학, 영어가 있습니다. 각각의 분류를 설정하면 해당되는 강좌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강좌를 한번 짧게 봐볼까요? 영상마다 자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서 천천히 설명을 따라갈 수도 있고 다양한 학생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배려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수강학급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께서 개설한 학습이 있다면 해당 학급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교육부 e학습터라는 학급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강좌를 들어야 하는지, 자신의 진도율은 얼마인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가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학습을 한 후에 자신이 얼마나 학습을 이해하였는지 자율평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시험 범위를 설정한 뒤에 평가하기를 누르면 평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것은 EBS입니다. 오랫동안 원격으로 학습을 할 수 있게 도와준 EBS답게 많고 또 다양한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EBS는 초등학생용, 중학생용, 고등학생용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EBS 중학 사이트에서는 어떻게 학습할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원하는 분류를 선택하고 강좌를 수강합니다.
또한 개념 설명에 대한 강의뿐만 아니라 문제풀이 강의도 있어 심화학습도 가능합니다. 강좌 외에도 다른 기능을 사용해 볼까요? 강의 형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로 학습할 수 있답니다. 세상의 모든 법칙 같은 경우는 평소 궁금한 내용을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큐멘터리 시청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꼭 학습을 지루하게만 하는 것이 아닌 가볍고 흥미롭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기능이 있습니다. EBS 사이트에서는 교과목 학습이나 상식 외에도 자신의 진로에 대해 탐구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주니어 직업 정보에 들어가면 각 직업의 소개를 볼 수 있고 진로 탐색으로 들어가면 그 직업이 하는 일을 영상으로 생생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이솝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코딩 교육이 굉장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코딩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이 멀리 있지만은 않습니다. 바로 EBS에서 운영하는 이솝 사이트를 이용하면 됩니다. 코딩 교육도 언제 어디서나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일반 강좌에서 자신이 원하는 내용을 선택 후 수강할 수 있습니다. 학습 대상, 학습 단계, 영역 과목, SW 언어를 세세하게 구분하였고 굉장히 광범위한 내용을 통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딩은 개념과 문법만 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해보고 오류가 나는 과정을 스스로 고쳐나가며 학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솝 사이트에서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따로 설치하지 않고도 사이트에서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제가 직접 간단히 써보겠습니다. 이처럼 코딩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꼭 강의를 들으며 공부하는 것 외에 좀 더 재밌게 학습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과 블록 코딩 첫걸음과 같이 게임이나 놀이를 통해 학습의 흥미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메뉴에서 SW 지식을 들어가면 SW와 관련된 교육적 정보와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들어간다면 질의응답을 할 수 있어서 학습 도중 문제가 발생할 시 피드백을 받는 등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학교온,
위두랑 등을 사용하여 언제든 온라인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했던 사이트를 정리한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레터스의 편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새학기 새 출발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다채롭고 활기찬 학기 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